등신의 하루. 지연이 초계 조현길. 강남병원 뒤 겨울 하늘 푸른데 지하 터널 위로 잠시 통과한다. 맹추위 겨울엔 주위를 돌아보라는 말이 귀를 쟁쟁 울린다. 모자를 벗어 얼굴 가리고 두 눈 딱 감고 생각하는 하루. 양피 가죽 잠바를 벗기 전 주머니 4개를 예전처럼 확인한다. 뭔가 주머니에서 떨어뜨려 이러면 가슴에 불이 땡기기 때문인가. 추운 겨울 매부수수한 나는 빈 주머니에 빈번히 손을 넣어 무언가를 확인한다. 그게 어머니의 사리가 숨어있기 때문이다. 추워서도 그렇고 가끔 무엇이 그리운 어머니의 모습, 어머니의 사리. 네, 이상 조풍년, 그러니까 풍년 조현길 또는 호를 초계를 써서 초계 조현길 본인의 시를 낭송했습니다. 감사합니다.